안녕하세요, 정읍아빠입니다. 어, 이제 날씨가 풀리니까요, 서서히 시골에서는 농사 준비가 시작되는데요. 이 저희 동네에도 이제 슬슬 밭에 퇴비 뿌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 한 삼십 평 정도 될까요? 이 정도 밭에 지금 퇴비들이 전부 다 뿌려져 있는데, 이제 이제 본격적인 농사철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. 넓어도 그리 넓은 것 같지는 않아요. 저는 이렇게 퇴비를 그렇게 많이 뿌리진 않는데 여기는 상당히 많이 뿌리네요, 양이. 이건 제 밭은 아닙니다.